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귀포시 성산읍을 선거구로 하고 있는 제주특별자치도의회 국민의힘 현기종 의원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회가 하반기 이상봉 의장 체제로 출범한 지 십구 일째를 맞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 이상봉 의장의 성공을 그 누구보다도 기원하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주사회 전반에 어두운 경기 침체가 드리워지고 있고 금융연체율이 전국 최고를 기록하는 등 서민경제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학생운동과 노동운동을 하면서 서민의 어려움을 잘 알고 청년의 활동 등을 통해서 지역의 현안을 꿰뚫어보고 있고 지역민과 소통하고 봉사해왔던 이상봉 의장 체제가 출범하면서 도민들이 많은 기대와 응원을 해왔습니다. 본의원 또한 이상봉 의장께서 걸어온 길을 잘 알기에 많은 기대를 갖고 소통과 협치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취임 십구 일째를 맞은 지금 그러한 기대와 응원은 걱정과 우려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반기 상임위원회 구성 배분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환경도시위원회는 제주의 환경적 가치를 지키고 개발과 보존이 양립하면서 제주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토대를 만드는 중요한 상임위원회입니다. 현재 제주의 너무나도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인 제이공항, 신항만 개발 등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업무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상임위원회의 구성을 보면 국민의힘 원내대표단이 환경도시위원회에 두 명 배치를 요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의힘 의원은 일 명만 배치되어 있습니다. 각종 사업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시 균형감 있는 의견을 제시할 수 있을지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예결위 역시 십오 명의 특위위원 중 국민의힘 의원은 단 두 명에 불과할 뿐입니다. 칠조 원 규모의 예산안을 다루고 민주당 지사, 민주당 예결위원장 하에서 균형 잡힌 예산 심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어야 할 것입니다. 의장 추천 몫인 삼 명을 활용하여 국민의힘 의원을 추천해서 예결위원 정수의 비율을 고려하는 것은 어찌 보면 의장이 권한이자 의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봉 의장께서는 민생회복, 민생경제회복 백 일 긴급대책기구 설치를 제안한 바 있습니다. 서민경제 활성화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시의적절한 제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특별위원회 구성 역시 민주당만의 특별위원회입니다. 앞으로 출범하는 세 개의 특별위원회를 특별위원회 위원장 역시 민주당이 독식하겠다고 합니다. 전반기 국민의힘 몫으로 미래환경특별위원회를 배려한 것과는 배치되는 결과입니다. 특별위원회 설치가 민주당 위원자를 챙겨주는 전략인 것입니까? 이상봉 의장은 도의회 의장입니까? 민주당 대표 도의원입니까? 민주당만이 특별위원회 구성을 원한다면 민주당 산하 특별위원회 구성으로 구성하길 권고드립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세계의 특별위원회를 떠나서 위기에 빠진 서민경제와 일 차 산업의 어려움을 타개할 별도의 연구단체를 도입, 구성하여 도민들 곁으로 다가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상대당에 대한 배려는 이상봉 의장에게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상봉 의장은 여야를 떠나 도민 모두를 끌어안아야 합니다. 도민 모두를 끌어안아야 할 도의회가 어찌 열두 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을 끌어안지 못하는 것입니까? 모든 도민을 살피고 도민을 지지를 받을 수 있지, 있을지 심히 우려가 되는 사안입니다. 이상봉 의장은 당선 인사를 통해서 민주화운동과 건설노동자 경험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후반기, 후반기 원구성부터 예결특위위원 구성, 특위위원장 배분에서 보여진 편가르기, 자당위원 챙기기, 소수당에 대한 배려 없는 일방적 행보를 보면서 과연 민주주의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제주의 발전은 민주당 홀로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함께 가야 합니다. 집행부와 협치를 통해 지속가능한 제주의 발전을 도모해도 모자랄 판에 의회 내에서 여야 협치를 이끌어내지 못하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협치를 통해서 밝은 제주의 미래를 함께 나, 만들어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상봉 의장께서 여야를, 여야를 떠나 의회의 협력과 소통, 그를 통한 제주의 발전을 위해 행보를 해주신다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도 여야를 떠나서 이상봉의 성공과 제주도정의 성공, 제주도민의 성공을 위해 기꺼이 함께하겠습니다. 지속적인 소통과 협력의 정치를 기대하면서 오 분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